수년 동안 몸을 조각하듯 단련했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영광이. 이 영상에서 당신은 속임수를 당하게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미스터 올림피아 역사상 가장 큰 논란들을 공개합니다. 심판들의 판정은 팬들을 충격과 분노에 빠뜨렸고 보디빌딩 역사상 가장 큰 강탈 사건들이 드러납니다. 가장 논란이 많은 사건 중 하나는 천구백팔십 년 미스터 올림피아 대회였습니다. 아놀드 슈워제네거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보디빌딩에서 은퇴를 선언했지만 천구백팔십 년 대회에 깜짝 복귀했습니다. 그의 등장 자체가 모두에게 충격이었고 특히 준비되지 못한 다른 참가자들에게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마이크 멘처는 과학적인 접근과 고강도 훈련으로 유명했으며 우승 후보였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 최고의 컨디션으로 올라섰고 완벽한 근육량, 선명도, 대칭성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아놀드가 무대에 올랐을 때 그의 몸 상태는 전성기와 비교해 최고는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카리스마와 무대 장악력은 심판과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우승자로 발표되자 공공연한 논란이 폭발했고 보디빌딩 커뮤니티, 심지어 다른 선수들까지 멘처나 크리스 디커슨, 프랭크 제인 같은 이들이 더 자격이 있었다고 여겼습니다. 편파 판정과 부패 의혹은 대회 전반에 퍼졌고 아놀드가 위더 형제와 가까웠다는 이유로 우승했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이 사건은 미스터 올림피아의 심판 판정의 공정성에 큰 의문을 남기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미스터 올림피아는 로니 콜먼의 통치가 시작된 해로 유명하지만 동시에 큰 논란도 있었습니다. 플렉스 휠러는 완벽한 미학과 대칭성으로 주목받았고 무대에 오른 그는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컨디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라인과 근육 정의는 감탄을 자아냈고 많은 이들이 그를 우승 후보로 보았습니다. 로니 콜먼 역시 크고 위엄 있는 몸을 자랑했지만 휠러처럼 대칭적이지도 선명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크기와 근육의 밀도는 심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는 새로운 미스터 올림피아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판정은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에게 논쟁거리가 되었으며 휠러가 그의 미학적 우위로 타이틀을 받아야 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도리안 예이츠는 삼 연패 중이었지만 그 해에는 강력한 도전자가 등장했습니다. 숀 레이는 무대 위에서 엄청난 컨디션을 선보였고 많은 이들이 그가 예이츠보다 우위에 있다고 여겼습니다. 예이츠는 큰 키와 덩치를 자랑했지만 그의 이두근 부상은 시각적으로 드러났고 이는 외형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우승자로 발표되었고 팬들과 전문가들은 분노했습니다. 숀 레이가 더 나은 컨디션을 보여줬고 예이츠의 부상은 명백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미스터 올림피아의 심판 기준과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더욱 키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케빈 르브로니는 무대에 올랐고 엄청난 대칭성과 선명도를 가진 몸을 보여주며 우승 후보로 손꼽혔습니다. 반면 도리안 예이츠는 여전히 크기는 인상적이었지만 피로의 흔적이 보였고 전성기보다 못한 컨디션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이츠가 우승했고 많은 이들이 그의 명성 덕분에 우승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인식은 이후에도 자주 언급되는 주제가 되었습니다. 이천칠 년 미스터 올림피아는 역사상 가장 논란이 많은 판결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챔피언 제이 커슬러는 자신의 타이틀을 방어했지만 빅터 마르티네즈는 많은 이들의 눈에 확실한 승자였습니다. 그는 근육량, 선명도, 대칭성 모두를 갖춘 놀라운 컨디션으로 무대에 섰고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의 근육은 잘 정의되어 있었고 프레젠테이션도 거의 완벽했습니다. 반면 커슬러는 크기와 존재감은 있었지만 최고의 몸 상태는 아니었고 근육의 선명도나 균형에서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판들은 커슬러에게 승리를 안겼고 이 결정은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 큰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필 히스와 카이 그린의 라이벌 관계는 이천십사 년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두 선수 모두 엄청난 크기와 정의를 자랑했고 그들의 경쟁은 시즌 최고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였습니다. 카이 그린은 뛰어난 대칭성과 선명도로 무대를 압도했고 많은 이들이 그가 더 우월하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필 히스는 거대한 근육과 무대 장악력으로 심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결국 타이틀을 지켜냈습니다. 이 결정은 극도로 논란이 되었고 팬들과 전문가들은 카이 그린이 더 자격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판단의 주관성과 편파성에 대한 논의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미스터 올림피아도 역사적인 논란 중 하나였습니다. 아놀드 슈워제네거와 세르지오 올리바의 대결은 보디빌딩 역사상 가장 전설적인 라이벌전으로 남았습니다. 올리바는 이미 타이틀을 여러 번 차지한 챔피언이었고 그 해에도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컨디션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의 크기, 선명도, 대칭성 모두 완벽에 가까웠고 많은 이들이 그가 다시 우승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아놀드는 특유의 카리스마와 무대 장악력으로 심판들을 사로잡았고 결국 우승자로 발표되었습니다. 이 결정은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많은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것이 강탈이라며 분노했습니다. 이 영상은 미스터 올림피아 역사상 가장 논란 많았던 사건 열 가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은 보디빌딩 심사의 주관성과 명성이나 카리스마가 판정에 어떻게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중에서 당신이 생각하는 진짜 강탈은 어떤 사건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보디빌딩을 좋아한다면 이 영상도 추천합니다.